만족스러웠던 부분을 기재해주세요.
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선생님이 꼼꼼하게 봐주신 덕분에 많이 자세가 좋아진 점이 만족스러웠던 점이고,
PT 수업이 모두 종료된 지금 혼자서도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갖춰졌을까요?
완벽하게는 선생님한테 배웠던 것처럼은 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연습하면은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꼼꼼히 봐주셔가지고 그래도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
어떤 목표로 시작하셨고 목표 교육 결과는 어떻게 되셨을까요?
저는 라운드 숄더랑 승모근 잡기 그리고 허리 라인을 좀 만들고 싶은 게 목표인데 약간 뱃살이나 허리 감량은 아직 진행 중이긴 하지만 그래도 라운드 숄더나 하부 승모근 잡는 거는 전부 다 나와가지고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
수업을 담당했던 트레이너 선생님께 전하고 싶은 내용 기재해주세요.
선생님이 꼼꼼하게 봐주셔서 지금처럼 잘 기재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